영어의 기본 구조요. 주어하고 동사하고 나머지다 그랬어요. 자, 주어는 사물, 사람, 동사는 문어체 동사, 구어체 동사. 구어체 동사에 집중하는데 제일 중요한 것은 핵심 동사 개념에다가 전치사가 와서 조합을 이루는데 전치사의 하나하나의 본질적 뜻을 알아야겠다. 나머지는 어때요? 작은 개념으로서 구체화 작업을 한다. 그렇다면 큰 개념인 주어 동사 결정나면 나머지는 전치사 같은 걸로 연결시키면 되겠다 이 말이죠. 자, 예문을 좀 들어보죠. Captain is below major. Captain은 소위 뭐 대위할 때 그 정도 뜻이니까 뭐 여기는 대위, 여기 major는 소령입니다. Colonel is above major. Colonel 하는 말은요, 이거는 대령입니다. 그러면 여기 below 하고요, above가 있어요. 대위, 소령이 어떤 관계냐? 대위는 소령보다 밑에 있는 관계. 그리고 대령은 소령보다 위에 있는 관계죠. 이렇게 below라고 하는 above의 이렇게 추상적이고도 파생적인, 즉 응용적인 의미는 어디서 온 것이냐 하면은 바로 여기서 온 것이겠죠. 이게 아래면 이게 위라고 봅시다. 그러면 여기 A가 있어요. 여기 B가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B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어찌됐건 간에 어떻습니까? 위에 있는 게 B고요. 아래에 있는 게 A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수직 관계로 위아래에 있는 것뿐이 아니라 수직이 아니더라도 A보다 위에 있으면 저렇게 above를 쓰더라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대위고 여기가 소령이죠. 대위가 아래에 있죠. 소령이 위에 있죠. 여기가 만약에 소령이라면 여기가 대령이 되겠죠. 이렇게 추상적으로 지위나 계급 같은 것도 위아래를 이렇게 쓸 수가 있는데 그 이유는 공간적으로 봤을 때 above라고 하는 것이 위에라는 뜻이고 below는 뭐뭐 아래라는 뜻이니까 over하고 under하고의 개념을 좀 구별해야겠다 이 말이에요.
Over는 같은 위아래라도요. Over는 반드시 수직관계를 일단 포함합니다. 반드시. 그래서 이렇게 위에서 누르면서 전체를 감싸는 의미예요. 즉 이쪽 부분 있죠? 이쪽 부분 A보다는 높은 이쪽 부분을 커버하는 것은 아니에요. 단순하게 위치의 위아래만 얘기하는 경우에는 above하고 below를 쓰시면 돼요. 그런데 위에서 누르면서 압박을 주거나 영향력을 미치는 경우에는 영향력까지 생각해서 지배력이라든지 영향력까지 생각해서 하는 경우에는 뭘 쓴다? 이때는 over하고 under를 쓰면 되겠다 이 말이에요. under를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세요. over를 써보죠. 그 다음 여기는 under를 써볼게요. 자, 위에 below를 쓴 경우 대위는요, 소령의 아래에 있다. 단순한 위치관계. 그런데 갑자기 대위는요, 소령의 under를 썼죠. 그럼 뭐예요? 지휘를 받는다. 이런 뜻까지 포함된 것이에요. 여기도 보세요. 대령은 소령보다 위에 있다. 만일에 above를 썼으면 뭐예요? 단순한 지위의 위, 아래를 얘기할 때 쓰는 것이에요. 근데 over를 쓰면 뭔지 아세요? 대령이라고 하는 것은 소령을 지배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구별이 금방 되죠. 이런 것들이 어때요? 그냥 단순한 서열이나 위치만 나타낼 때는 above, below를 쓰고 거기에 높아서 영향을 끼치거나 지배력을 행사할 경우에는 over를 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예문이 이렇게 될 수 있죠. My wife is above me in making a decision. 이렇게 쓴 경우하고 over를 쓰는 경우 두 가지를 한번 놓고 비교합니다. In ing는 뭐뭐 할 때라고 그랬어요. Make a decision 하면 무슨 뜻이에요? 결정하다 이 말이에요. 결정할 때. 무엇인가 결정할 때. 내 아내는요, 나보다 위에 있다 이 말이에요.
뭔가를 결정할 때 내 아내는 나보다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over가 더 낫겠어요? above가 더 낫겠어요? 뭔가 결정할 때. 그렇죠. 영향력이 있으니까 결정하는 거를 아내가 하죠. 내가 밀려나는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는 이렇게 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이 더 낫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다음 예문에서 he is above me in English. 자, 그는요, 나보다 위에요. 나를 기준으로 하죠. above가 전치사니까 이 전치사 뒤에 나와 있는 거. 나를 기준으로 합니다. 어디에 있어서? 영어에 있어서만큼은 나보다 뭐예요? 낫다 이 말이에요. 이때 영어에 있어서 나보다 낫다 하더라도 나를 통제하거나 지배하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종처럼 부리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above를 쓰는 게 좋다. 이 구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본적인 전치사의 뜻을 제대로 알고 나머지가 어때요? 파생되고 확장되는 것을 추리력과 추측력을 바탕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살을 붙인다 이 말이에요. 핵심적인 뜻을 알고 나머지는 살을 붙이는 그 기술을 터득해야 되는데 그걸 터득하는 걸 뭐라 그래요? 원어민의 감각을 익힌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원어민의 감각을 익히지 않고 영어 공부하는 사람들 다 외워서 하는 거다. 외워서 할 수만 있으면 하세요. 그것도 좋아요. 그러나 외워서 하는 것도 하면서 이렇게 외워서 하는 게 생각이 안 날 때는 감각적으로 만들어서 하는 기술도 필요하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역과 니은이 붙어서, 기역과 아가 붙어서 가가 되듯이 기역도 알고 아도 알아야겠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만들어서 써야겠다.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출발점이 무엇이다? 각각 단어, 부사가 됐든 전치사가 됐든 그 단어의 핵심적인 의미를 매우 정확하게 알아야겠다. 영어에 대한 뭐예요? 바른 인식이 돼 있어요. 단어에 대한 바른 인식이 있어야겠다. 그 인식을 바탕으로 파생되고 확장된다는 것이에요. 근데 출발점이 잘못되어 있으면 파생되고 확장될 때 논리의 연결고리 있죠? 그걸 잃어요. 그래서 뭐예요? 헤맵니다.